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김민님의 콘서트를 보면서도 이분이 데뷔 십 년 차 가수십니다. 아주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본인 스스로도 내가 가수가 될지 몰랐고, 그리고 내가 콘서트를 하게 될지 몰랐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임영웅 같은 친구분 나오면 좀 친해지고, 또 이렇게 더 잘 되시는 분 보면은 더 이제 옆에서 이렇게 복돋아 드려가지고 같이 좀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김민님 더 많이 사랑해 주시면 더 많은 곳을 쑥쑥 승승장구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쵸? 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지금 제 뒤에 옷을 멋지게 갈아입고 또 다음 노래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김민님 다시 한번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산다는 것이 산다는 것이 마음먹기 달렸지만 인생도 사랑도 마음먹은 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지. 하지만 당신이 있었기에 더 이상 내게도 절망은 없어. 케세라 세라 운명 같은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케세라 세라 하나뿐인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사랑이란 게 행복이란 게 마음먹기 달렸지만 인생도 사랑도 마음먹은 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죠. 하지만 당신이 있었기에 더 이상 내게도 절망은 없어. 케세라 세라 운명 같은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케세라 세라 하나뿐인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케세라 세라 하나뿐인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 우리 조금 전에 노래 부른 그 성민지 양 참 귀엽죠? 예, 제가 중학교, 성민지 양이 중학교 이 학년 때, 어, 처음 알았는데, 어, 지금 벌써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됐습니다. 어, 그래도, 어, 꾸준하게, 어, 고등학교도, 어, 예술고등학교로 진학을 해서 정말 트롯 소년답게 열심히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좀 사랑을 부탁을 드리겠고요. 어, 우리 그, 저, 우리 이 원장님하고 우리 작곡가 김익현 선생님은 가족이세요? 가족 아니세요? 좀 떨어져 앉으세요. <laughs> 예, 네, 생활 방역 모르세요? 그 떨어져 앉으세요, 한 칸. 네. <laughs> 아유, 우리 저, 우리 저 이분희 회장님, 우리 <laughs> 이분희 회장님도 좀, 예, 예, 좀 떨어져 앉으세요. 한, 한 칸씩. 예. 한 칸씩 떨어져 앉으셔야 돼요. 어, 생활 방역 때문에. 아, 그래도 당감동에서, 예, 어서 오십시오. 아, 우리 저, 갑부, 부전시장의 갑부 사장님도 오셨네. <laughs> 아, 경자 씨도 오셨네, 저기. 아, 네, 고맙습니다. 제 집사람 친구입니다. <laughs> 우리 저 경매집 우리 사장님도 오셨고, 아, 용우동에서 많이 오셨어요. 용우동에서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세 사람 딸랑. 내가 용우동에 사는데. <laughs> 예, 어, 예? 아, 양산에서 오셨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 양산에 저도 다음에 노래하러 꼭 가겠습니다. 네. 제가 이 노래 케세라 세라를 갖다가 이천십오 년도에 발표를 했는데 일 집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저하고 너무 안 맞더라고요, 처음에. 그래서 안 불렀어요, 이 노래를. 안 불렀는데 이왕 만들어진 노래니까 오늘 한번 또 불러봤습니다. 어, 케세라 세라가 뭐 그 스페인 말론가 뭐 될 대로 되라 뭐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그 해석을 좀 달리 했어요. 될 대로 되라가 아니고 내가 마음먹은 대로, 이 세상은 내가 마음먹은 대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어 제가 더 용기를 갖고 어 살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분위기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어떤 분위기? 즐거운 분위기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갑시다. 아싸 불타는 이 기분 그녀가 좋아. 매력 있는 그 미소가 너무도 아름다워. 사랑에 흠뻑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그 여자. 이러면 안 돼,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앵두 같은 입술로 유혹하지 말아요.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아싸 황홀한 이 기분 그대가 좋아. 매력 있는 그 모습이 너무도 아름다워. 사랑에 흠뻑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그 여자. 이러면 안 돼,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앵두 같은 입술로 가지 말아요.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아, 괜찮아요? 아유, 제가 <laughs> 이 노래 부르면서 제가 좀 할라니까 나이 먹어 할라니 좀 쪽팔리네. <laughs> 어, 그래도 어, 많으신 분들이 좀 즐거워하는 모습에 어, 제가 재롱 한번 부려봤습니다. 예. 어, 이번 순서는 음, 제가 어, 제 집사람이 굉장히 굉장히 연상이 아니고 연상입니다. 예, 연상인데 어, 제가 집에서는 제가 남자잖아요, 그죠? 어, 이리 와! 예, 오빠! 이래 하고 옵니다. <laughs> 예, 그런 그 와이프가 음, 저하고 듀엣곡을 만들었습니다. 예, 노래 제목이 연상연하라는 그런 곡이고, 실제로 또 어, 듀엣 연상연하라는 팀으로 활동을 하다가 제가 배신을 때리고 이번에 솔로곡을 예, 만들었습니다. 어, 연상연하라는 그 듀엣곡을 하니까 별로 잘 안 팔리더라고요, 둘이서. <laughs> 그래서 혼자 좀 하면은 좀 잘 팔릴까 싶어갖고, 그래갖고 지금 어, 행복한 여자를 발표를 했는데, 아, 코로나 때문에 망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번에는 이 집으로 발표한 어, 연상연하, 우리 연상녀를 한번 뜨거운 박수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아유. 아니, 잠깐만요. 어. 옷이 오늘 이쁘네.
신경 좀 썼습니다.
어, 내하고 맞췄네. 어, 그래. 나도 그래, 이왕이면 그 빨간 바지 하나 해주지. <laughs>
내일 모레 진시장 가입시다.
아, 그럴까요? 네. 아, 보통 이래, 저는 이제 말을 막 반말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은 저한테 말을 한 번도 놓은 적이 없어요. 예. 제가 뭐라고요?
내 요, 요번에 보니까 당신은 내 생명의 은인.
음. 그거 말고 집에서 하는 이야기 있잖아.
평생 충성할 거야.
집에서 하는 이야기.
그거는 우리 집에서 해야지.
어, 그래. 하여튼 노래하자 그러면. <laughs> 자, 아, 박수로 함께 연상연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화둥둥 내 사랑, 화둥둥 내 사랑, 우리는 연상연하.
부정한 세월아 가지를 마라.
약속한 세월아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고운 우리 모습 변해만 간다. 고달픈 인생사 당신을 믿고 노래하며 살아가요. 하늘이 맺어준 우리는 천생연분 화둥둥 내 사랑, 화둥둥 내 사랑, 우리는 연상연하.
좋다.
얼쑤. 우리는 연상연하.
부정한 세월아 가지를 마라.
약속한 세월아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고운 우리 모습 변해만 간다. 고달픈 인생사 당신을 믿고
사랑하며
살아가요. 하늘이 맺어준 우리는 천생연분 화둥둥 내 사랑, 화둥둥 내 사랑, 우리는 연상연하. 우리는 연상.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노래는 괜찮죠? 정말 괜찮죠? 아, 근데 와 그래 인기를 못 얻었을까? 당신이 키가 작아서 그런 거 아이가 지금?
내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가?
아니지. 조금만 더 컸으면 잘 맞췄을 낀데 봐라.
아이고 괜찮아 그래도.
아, 그래도 잘 어울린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렇게 한 번씩 우스갯소리를 잘합니다. 집에서도 항시 우스갯소리를 잘하는데 제가 집에서 오빠라고 하더만 오늘 안 하네.
좀 이 사람들이 있다고 부끄럽네요.
그 용우동 사람 세 사람밖에 없어요, 여기 보면은.
오빠, 오빠, 저도 한마디 하면 안 되겠어요?
응? 뭐, 뭐라고요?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오늘 우리 김민 씨 콘서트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몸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야, 예, 됐어요.
됐어요.
이럴 때 박수 안 치는 사람은 집에 가야 돼, 이제. <laughs> 자, 이번에는 어, 저희들이 좀 고전적인 노래를 한 곡 준비를 했습니다. 뒤에 또 우리 가수분들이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갈까요?
한 분만 더 하고 가입시다.
그 잘했군, 잘했어.
네.
잘했군, 잘했어. 갑시다.
영감 뒤뜰에 뛰어놀던 병아리 한 쌍을 보았어.
왜 불러? 아, 보았지.
어쨌어?
이 몸이 늙어서 몸보신 하려고 먹었지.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그러게 내 양팡이라지.
마누라, 외양간 매여놓은 얼룩이 한 수를 보았소.
아 왜요? 아 보았죠.
아, 어째서?
친정집 오라비 장가들 미천해 주었지.
아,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그러게 내 마누라지. 얼쑤.
영자 사랑채 비워주고 십만 원 전세를 받았어.
아, 왜 불러? 아, 받았지.
어쨌어?
복덕방 차리려고 은행에 적금을 들었지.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그러게 내 양팡이라지.
마누라, 딱정땡 마나님의 술값에 독촉이 왔었어.
아 왜요? 아 왔었죠.
아, 뭐랬어?
술병을 고치려고 지리산 약해로 갔대지.
아, 잘했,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그러게 내 마누라지.
어허, 좋다.
여보, 마누라!
영감 오빠.
아이고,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어.
이어서도 이래 붙어 있으려고 하면 고마, 고마, 고마.
<laughs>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유.
네. 아.